안녕하세요, 서경파파입니다.
안녕하세요, 탱크맨입니다.
저희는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에 어, 부산, 울산 쪽 출장 갔다가 어, 사실 오늘 일월 일일, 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서울로 돌아가기로 했는데 어, 일이 또 생겨가지고 어, 그래서 사실 컨설팅하러 왔는데 한 명만 하러 왔다가 그분이 소개시켜준 분이 있어서 또 한 명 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내일 정도에 서울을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그 사이에 저희는 뭐 일출 보러 온 건 아니고요. 점심 먹으러 왔다가 바다가 너무 예뻐서 뭐 새해 인사도 드릴 겸 해가지고 촬영 중입니다.
네, 겨울바다가 참 예쁘죠? 네, 바다 구경하고 싶은데 바다 구경을 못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잠깐 좀 촬영을 나왔습니다.
사실 우리 옆쪽으로 일출 명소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경찰분들이 통제하고 있고 이 아래쪽에서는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시네요.
네.
실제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네요. <laughs>
네, 그렇습니다. 그 회를 먹으러 이렇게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
자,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 서집달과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고요. 어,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늘 함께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